리가켐바이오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9월 19일자 투자 이슈 포인트 짚어드릴 세력버스입니다. 오늘 호재 뉴스와 함께 윗꼬리 캔들이 떠가지고 애매하신 분들 계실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리가켐바이오는 호재 뉴스가 나오고 윗꼬리가 긴 캔들이 뜨면은 10중 8구는 주가가 어떻게 돼요? 빠졌다 올라가거든요. 그러면 오늘 있었던 일이 80%의 확률로 주가가 떨어질 만한 자리란 얘기냐? 그거는 분석해 보기 전에는 모르죠. 근데 오늘 분석을 반드시 해봐야 됩니다. 10종목 중에 2종목 20%의 종목들은 윗꼬리를 잡아먹으면서 급등이 나오더니 상한가 치는 종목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조정이 나올 건지 상한가 칠 종목인지 오늘 분석을 안 하잖아요. 그러면 실수할 수도 있어요. 급등 나오기 전에 꼭 1, 2% 빠졌다가 올라가거든요. 조금만 참으면 되는데 이때까지 투자 잘해놓고 상한가 치기 전에 매도해봐요. 와, 리가켐바이오 20만원 찍기 전에 15만원대 팔았는데 다음부터는 꼭 가지고 있어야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놓고 20만원대 매수해요. 떨어지겠죠. 그쵸? 그렇게 매매하면 안 됩니다. 리가켐바이오로 오늘 캔들에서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중인지 공부를 해서 올라갈 종목인지 아닌지를 캐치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근데 제가 내일부터 주가가 어떻게 움직일지 조사를 다 해놓고 왔는데 조사한 내용을 알려드린다 해서 여러분들이 무조건 믿을 수 있을까요? 어렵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리가켐바이오가 최근에 우상향을 굉장히 오래 했지만 차라리 제가 구독자분들과 지금 동그라미 치는 자리 리가켐바이오 사명이 레고켐바이오 때부터 이따만치 올라갈 거라면서 매수를 구독자분들과 5만원부터 해왔다면 이때까지 수익이 3배 올라가는 동안 계속 매매를 매수하고 매도하고 매수하고 매도하고 매수하고 매도하고 이런 식으로 해왔다면 이런 자리에서 매수한 영상이 있겠죠. 잠시 제 소개하고 진행을 하자면 신뢰를 한번 얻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1월 30일 날 5만원대이던 레고켐바이오를 지금 매수하세요. 주가가 올라간다고 방송을 합니다. 근데 이게 언제적 영상이냐면 1년도 넘게 전에 있었던 영상입니다. 시간이 지나서 최근에 매매했던 거를 아예 보여드리려고 준비를 해봤는데 여기 보면은 매수한 자리, 매도한 자리, 매수한 자리에 대한 메모가 되어 있죠. 이 자리에서 제가 구독자분들한테 올라갈 거니까 매수하시라 해서 실제로 주가가 올라갔고 여기 윗꼬리 캔들에서는 80% 확률에 걸려가지고 제가 주가가 어차피 떨어질 건데 매도하고 다시 사자고 얘기를 했다면 타점을 꽤 잘 잡으며 윗꼬리 캔들에 대해서 분석도 여유있게 할 수 있는 사람이다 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4월달 영상, 7월, 8월달 영상들을 잠깐만 한 부위씩만 보여드려 볼까 해서 준비해왔습니다. 지금 보니까 5월 13일이네요. 우리 5월 13일 날 뭐라 그래요? 추세 우상향이 시작되는 걸 깨달아 봅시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뭐 굳이 이 부분을 들려드려 봐야 될까요? 잠깐 5초만 들어볼게요. 아, 이제 추세 우상향이 시작되는구나 라는 걸 깨달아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만 들어보면 되겠죠. 자, 시간이 지나서 우리 이 윗꼬리 캔들이 떴을 때 제가 뭐라 그래요? 7월 18일 날 14만 8천원대일 때 여러분들과 익절을 할 건데 제 전략은 그래요. 우리가 매도하자고 하면 매도를 해야 된다. 주가가 떨어졌다 올라갈 거거든요 하면서 익절하자고 얘기를 합니다. 세력 운전은 반드시 이렇게 차트를 만든대요. 그게 두 달도 전에 7월 18일 날 내용이었어요. 그 당시에 찍었던 가격이 지금이랑 별 차이 안 나긴 합니다만 그 사이에 기회가 한번 옵니다. 주가가 20% 떨어져서 13만 원에 지지를 하거든요. 제가 이때 뭐라 그래요? 구독자분들과 시간을 투자하기로 했다라고 하면서 매수하는 방송을 진행을 하고 수익이 나죠. 그쵸? 수익이 나서 지금입니다. 그래서 제가 매수하고 매도하고 다시 매수해서 지금 수익 중인데 수익 중으로 끝나면 안 되죠. 제 방송의 목적은 오늘 캔들도 분석해야겠지만 훗날에 매도를 크게 빠질 수 있는 자리가 보이면 매도를 해가지고 1, 20% 더 떨어졌을 때 매수를 다시 해볼 수 있는 거? 그런 거에 대해 관심이 많은 채널이에요. 한번 오늘 캔들에 대해서 분석을 해가지고 얼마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 오늘 재료가 틀려먹은 거라서 쌍바닥을 찍을지 뭐 이런 것들 같이 한번 공부해 볼까요? 여러분들이 오늘 리가켐바이오 매수했는데 자르거나 대응하지 않고 윗꼬리가 떴음에도 가지고 계신 관점이 이거일 수밖에 없습니다. 뭐냐면 오늘 바이오 종목들이 거의 뭐 대부분 종목들이 올라갑니다. 리가켐바이오는 바이오주 중에서 어떤 섹터를 차지하고 있습니까? ADC 섹터를 차지하고 있는 ADC 대표 종목입니다. ADC 기업들이 오늘 주가가 잘 안 올라가긴 했지만 바이오주들이 우후죽순 올라간다는 건 무슨 말이냐면 테마가 돌림 매매가 된다는 뜻이고, 리가켐바이오 쪽으로 ADC 쪽으로 수급이 들어온다면 대장주로 주가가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리가켐바이오와 ABL바이오가 ADC 투탑이죠. 투탑 종목들이 올라갈 순간들을 기대해보면 되죠. 지금 현재 명절 앞두고 있는데요. 명절 앞두고 바이오주들이 올라간 해가 있고 떨어진 해가 있는데, 올라간 해에는 금리 인하 시기였고요.
떨어진 해에는 금리 인상 시기였어요. 이번에 명절 끝나고 10월 중순 정도가 되면은 우리나라 금통위라고 해가지고 기준금리에 대해서 발표하는 날이 오는데, 미국이 금리를 인하했으면 우리나라에서도 인하할 확률이 높은데 바이오주들은 금리가 인하되면 주가가 올라가기 때문에 사실 명절 이후에 뜰 호재를 위해서 지금 선반영하는 중이라 요번에 파시면 안 됩니다. 이거를 뒷받침해주는 내용도 있습니다. 뭐냐면 이번에 외국인들이 매수해서 주가가 반등 나오고 있는데 오늘 캔들에서도 이탈을 하지 않았어요. 이러면은 10 중에 10종목 중에 2종목만 있다는 상승 종목이 돼서 주가가 급등이 나온다는 거예요. 투자 기간은요. 투자 기간과 목표 주가를 알려드리려면 여러분들이 제 채널을 자주 시청하시는 분들이 가장 매매를 잘할 수 있게 결국에 됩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거 하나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 아까 좋아요 눌러두셨나요? 구독자가 되세요. 저희 채널은 리가켐바이오를 제가 매수하면 매수하자고 영상을 찍는데 언제부터 찍었어요? 5만 원일 때부터 주가가 올라간다고 찍었죠. 매도할 때는 저 혼자 매도하나요? 떨어질 거라면서 매도하고, 매도했으면 다시 살 자리를 드리죠. 현금이 있으면 활용을 해야죠. 주가가 또 올라갈 수 있는 기회들을 우리는 얻어가고 있는데, 여러분들 이런 채널이 있었어? 감탄만 하고 끝날 게 아니고 우리가 지금 홀딩하고 있어요. 오히려 오늘 캔들 나쁘지 않아요. 더 가지고 가서 훨씬 비싸게 팔 건데 저랑 같이 돈 버실 분들, 그리고 제가 주가가 떨어질 자리가 분석이 돼서 매도하자고 하면은 진짜로 떨어지나 한번 내기해봐도 좋아요. 같이 공부해서 매매해 보실 분들 있으면 구독을 해보시라는 거죠. 영상을 매도할 때까지 올려드리는데 영상만 보러 오다가 보면은 하필이면 매도해야 되는 날 주가가 떨어지기 전에 주가가 떨어지는 걸 아는데도 불구하고 일이 바빠서 대응을 못 하시는 분들도 있고 영상을 못 보러 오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매도하는 날은 매도하자고 단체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 너무 좋죠? 여기 그래서 제가 전화번호 적어놓고 방송하는 거예요. 제 번호는 010-4451-5019요. 이 번호로 구독이라고 적어서 문자 한 통 남겨두세요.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 번호를 구독자라고 저장을 해서 리가켐바이오 매도할 때 되면은 매도합시다, 영상에서 내용 다룰게요 하고 문자를 보내드려 볼 건데, 중요한 건 그거예요. 제가 매도하잔다 해서 홀라당 파시는 거는 나쁘지는 않은데 저는 나쁘다고 생각을 합니다. 뭔 말이냐, 그래도 이유 정도는 들어보고 매매하셨으면 좋겠긴 해요. 웬만하면 제가 문자를 드린 날만큼은 영상 보러 오시란 얘기죠. 팔았다가도 영상 보러 왔는데 내용이 별로야. 그럼 다시 사던지 저랑 같이 안 파셔도 돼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제가 말한 이유 때문에 진짜로 주가가 떨어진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제가 매도하는 근거가 꽤 대단한 건데 세력의 매도 신호와 목표선이라는 지표를 활용해서 리가켐바이오가 과거에도 파란색 선을 건들면 조정하고 화살표 지표 뜨면 조정하고 파란색 선 부근에서 조정하고 이런 것들이 우연일까요? 우연이 아니고 필연이라면요. 그래서 이런 근거에 대한 예시를 잠깐 보여드려서 준비 운동 잠깐 합시다. 그리고 리가켐바이오가 얼마만큼의 투자 기간 동안 올라갈 수 있는지 얘기해 봅시다. 여러분들 그거 아시나요? 제가 방송을 23년도 6월 5일부터 채널을 개설해가지고 이때 시작을 했어요. 처음에 시작은 정말 미미했죠. 하루 일평균 조회수가 139밖에 안 나왔어요. 지금은 하루 일평균 조회수가 29,480 정도가 나와요. 왜 이렇게 많이 성장을 할 수 있었을까요? 제 구독자는 현재 39,000명이 넘어가는 시점입니다. 아마 이번 주가 지나면 4만 명 넘어갈 것 같은데 제가 이렇게 성장하는 비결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니까 이번 내용 한번 집중해 보세요. 예를 들면은 알테오젠이라는 기업이 있습니다. 우리 채널 지금 현재 보유주 중에서 가장 수익률이 높은데 우리가 해볼게요. 자, 우리 채널에서는 알테오젠을 8월 23일 날, 작년 8월 23일이죠. 이때 4만원대 주가에서 매수해야 된다. 왜? 알테오젠은 이런 내용들이 있다 라고 추천을 드렸는데 일부 시청자분들이 알테오젠 이렇게 좋은 기업 아니라고 안티 댓글을 너무 많이 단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다음날 방송에서 8월 24일이죠. 제가 이메일 내역을 보여드렸어요. 알테오젠 애널리스트한테만 나눠준 이메일을 내가 미팅 초대장을 받았다. 그걸 통해 가지고 알테오젠이 올라가는 이유를 들었다. 거기서 받은 자료가 이거다. 매출이 8,900억이에요. 요 시보다 우월한 제품을 만들었고요. 할로자임 알테오젠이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 이유들을 제가 그때 녹화했거든요. 녹화했던 IR 자료를 보여드리면서 올라가야 되는 이유들을 막 설명해. 그래서 45,000원대 이거 지금 올라간다고 강조를 많이 했던 그 평균 방송을 할 때 문자를 보내드려요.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신 다음에 문자 알람 신청하는 방법은 간단해요. 여러분들이 지금 방송 구독과 좋아요 누르셨나요? 누르셨다면 준비는 끝났습니다. 구독자분들한테만 나눠드리니까요. 제 번호는 010-4451-5019입니다. 세력버스라고 한 번씩 저장을 하시고요. 구독이라고 두 글자를 제 번호로 문자를 보내두시면 문자 알람 신청은 끝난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제가 우리 유튜브 구독자분들 한번 사봅시다 하고 방송을 할 때 여러분들이 문자를 받을 수가 있어요. 문자 보내드리는 타점은요, 간단합니다. 주가가 올라가기 전에 들이 매수 타점이 떴을 때 발송을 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익절하기 좋을 때 타점을 발송을 하는데 변수가 있다 그랬죠.
요거는 현재 진행 중인 거라 나중에 시간 지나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 거고요. 뭐 이런 종목도 있다 정도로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또 뭐 재밌는 게 있다면 우리 채널에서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를 상장하기 전날 이 친구가 8월 10일 날 상장을 했습니다. 근데 회사 내용이 너무 좋은 거야. 그래서 그런 말을 해요. 이 친구가 13,000원 이하에서 출발하면 사자고. 자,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 상장 첫날 8월 10일 날 13,000원 이하에 정말로 상장을 해서 우리한테 기회를 줬어요. 그죠? 시초가 매수를 해가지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됐냐면 나중에 주가가 크게 올라가고 나서 3,000억치 물량이 나오면 빠지겠죠. 그죠? 그래서 보면은 파란색 화살표가 떠 있어요. 제가 말씀드리죠. 5천억짜리 overhang 이슈가 있기 때문에 주가는 빠진다 라고 방송을 하죠. 그렇게 해서 우리는 500%대 송을 하면서 방송 촬영 전에 문자 알람을 먼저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제가 드리는 타점 신호들 받아보셔야겠죠. 그런다면 8월 달에 12,000원대 큐리옥스를 매수해서 9월 달에 한 달 만에 500% 넘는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런 일은 항상 있지는 않지만 제가 정말 공부를 열심히 하거든요. 주식을 보면서 지금 시장 트렌드를 보면서 바이오주가 올라갈 거를 캐치한 거 제가 제일 빨랐을 겁니다. 현대차 기아가 value up 정책으로 올라갈 거라는 거, 삼성 하이닉스도 반도체 이슈로 올라갈 거라는 거, 셀트리온에서 제가 계속해서 타점들을 드리는 것들은 공부의 결실이에요. 대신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공부한 거를 나눠주는 채널과 함께 주식을 해가지고 여러분들의 수익이 성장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저도 여러분들 덕분에 공부해서 수익이 저도 많이 나야 되지만 여러분들이 수익으로 행복해지는 만큼 저도 행복해질 거고, 게다가 저는 한 가지 더 얻어가겠다는 겁니다. 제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나눠주기 위해서 문자 무제한 요금제 쓰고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노력을 나눠드리는 대신에 오늘부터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하단에 공유하기 버튼이 있습니다. 링크를 복사할 수 있고요. 카톡이나 문자로 주변 친구들, 가족분들, 소중한 사람들한테 영상 나눠줘가지고 너 한번 이 채널 영상 꾸준히 볼래? 아니면 너도 문자 알람 신청해서 나랑 같이 종목 한번 매매해보자. 누가 수익 더 많이 내나 한번 해보자. 이런 식으로 매매하신다면 정말 좋은 결과 있을 겁니다. 다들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라고 소문 좀 내주세요. 제가 최선을 다해서 종목들 나눠드려 볼게요. 그러면 이어서 제가 분석 중이던 기업 이어서 분석을 도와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하셔야 됩니다. 잘 들어보셨나요? 좋아요. 그러면 방금 알려드린 이론 때문에 리가켐바이오는 투자 기간과 목표 주가를 대략적으로 예측할 수 있어요? 없어요? 일단 목표 주가를 예측하는 건 쉽죠. 파란색 선 부근까지는 쉽게 올라갈 거니까 파란색 선이 얼마 정도에 위치해 있는지 알면 되는데 대략적으로 18만 원이라고 적어 놓을게요. 그렇게 해서 리가켐바이오가 이번에 주가가 올라가면 18만원 전후해가지고 윗꼬리 음봉이 뜨고 주가가 밀릴 가능성이 높거든요. 항상 윗꼬리가 길어집니다. 매도해야 될 때는. 그래서 그런 날이 오면은 누가 매도했는지가 꽤 중요한데 외인 매도가 많으면은 팔고 다시 살 거예요. 꼭 기억해 두시고요. 그리고 필요한 게 뭐냐면 투자 기간인데 거래일 수로 치면은 대략적으로 20거래일, 20거래일이 굉장히 멀어 보일 수 있지만 10월 말이 돼야지 20거래일이기 때문에 그렇게 오래 걸리는 거 아니에요. 추석 연휴가 길어가지고 20거래일이 한 달이 아니고 한 달보다 좀 더 긴 시간이긴 하지만 그 시간을 투자하면 여러분들 18만 원 정도의 리가켐바이오 주식을 가지고 있게 되는 겁니다. 이 가격대에서 매도할지 안 할지는 계단형 상승이 나올 것이냐 아니냐로 분리가 되는데, 계단형 상승이 나오는 케이스는 외인이 이탈이 없고요. 계단형 상승이 아닌 헤드앤숄더가 나올 거면 외인 이탈이 보입니다. 진짜일까요? 진짜이기 때문에 알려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리가켐바이오 외인 매매 동향 보다가 특이사항 생기면 대처를 해나가야겠죠. 저랑 같이 대처해 보실 분들은 오늘부터 구독해 보시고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제 번호로 구독이라 문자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세력버스였습니다.
최근에 카카오톡 내에서 제 사칭 피해가 늘고 있습니다. 카카오톡 채널과 오픈 채팅방 운영 같은 불법 행위는 제가 하지 않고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불법 사칭에 당하지 않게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